자, 공격하자, 공격! 공격하자, 은우랑 공격하자, 재하랑.
뛰어가.
그렇지, 공격하자, 공격! 공격 쪽으로.
오!
준원이 나와, 준원아 나와, 나와. 준원이 나와, 준원이 뛰어와. 나와, 준원이 나와, 준원이 나와. 준원이 나와, 그냥.
아, 잘했어.
물 한, 물 한 마셔. 조끼 벗고, 조끼 벗고 준비해. 지훈아, 지훈아 좀 뒤로 가 있어. 주원이랑. 여기 경기 끝나고 바로 할 거야. 기다려. 지금 아니, 준호야 집중해야지, 해야지. 집중. 그렇지.
네가 나보다 그 엄청 있잖아. 승민이가 너보다 한참 있잖아. 아닌데?
남은 일로 와. 남은 일로 와.
서준이 형은 서준이
조심해.
한참
자, 드리블. 나이스. 어, 안 나왔다, 안 나왔다. 어.
막어.
그렇지, 올리자, 올리자. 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잠깐만. 수비, 수비 좀 해주세요. 수비 해주세요. 아니, 공 뺏어주세요. 가자, 재야, 가자.
자, 뛰어, 뛰어.
해, 끝까지, 끝까지. 끝까지. 민건아, 나와, 민건아, 나와. 나와, 나와, 뛰어나와. 물 한 잔 마셔야 돼. 빨리, 빨리 나와, 나와서 물 마시고 좀 이따 또 뛰면 돼.
드리블이랑 잘해.
들어, 물 한 잔 마셔, 물 한 잔 마셔. 하일 일로 와. 준원이 어딨냐? 야, 준원은 안 보이면 못해요, 지금. 교체해야 돼. 준원이 일로 와. 기다려. 아, 지, 하일이랑 일로 와. 두 명 바꿀 거야. 자, 물 마시고 딱 쉴 때 쉬고, 뛸 때 뛰고 해야 돼. 지율아! 너무 멀리 가지 마. 여기 근처에 있어.
나이스. 드리블. 아무나 뛰어.
오케이. 재야 나와, 재야. 재야야 나와. 재야 나와. 하일 들어가야 돼. 재야 물 한 잔 마셔. 재야 너무 잘했어. 재야 최고야. 잘했어요. 은우 집중. 은우 뛰자, 은우 뛰자. 나이스, 은우 뛰자. 나이스. 어, 끝났네.